안녕하세요. 체체체입니다. 오늘은 2월 1일, 2월의 첫 번째 날입니다. 토요일 훈련이 있는 날이어서 지금 새벽 5시 54분입니다. 저희 체른클럽에서 미대영 주최 하에 trail running을 위한 러닝 세션을 토요일마다 하고 있는데, 저도 참가자로서 같이 참가를 하면서 회원분들하고 같이 운동을 하고 있는데, 1월 세션은 끝났고 2월 오늘 첫 번째 세션이에요. 지금 날씨가 영하 2도부터 10시, 11시까지가 2도, 3도니까 목토시 이게 조금 중요하거든요. 여기가 차가지고. 그래서 요거 했고, 모자는 그냥 캡 썼습니다. 오늘 LSD는 저번 달 LSD보다 속도가 살짝 한 20초 정도 더 빠르고 거리도 30km를 뛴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좀 긴장이 되는 부분입니다. 3시간 정도를 달릴 거라서 보급이 좀 필요합니다. 제가 올해도 감사하게도 작년에 이어 바이탈솔루션 ambassador를 계속 하게 됐어요. 믿고 또 맡겨주셔서 요거를 오늘 챙겨야 되는데 한 4개 정도? 4개 정도? 약을 챙겨야 되는데 영양제 제가 먹는 거는 많이 없어요. 좋은 거를 챙겨 먹는 거보다 안 좋은 걸 안 먹자 주의여가지고 영양제는 그냥 바이탈 솔루션에서 지원해주시는 마그네슘하고 관절 영양에 좋은 MSM 요거 먹고 있는데, 요 맨날 까먹어가지고 여기 이런 약병 있잖아요. 약통 넣어가지고 다니거든요. 그다음에 요거 제가 좋아하는 비타민 B 요거 한 포 챙겨야 되고, 그다음에 비타민 C 챙겼고, 고글 오늘은 길게 뛸 거니까 벨트 필요해요. 벨트 넣어야 되고, 물통 250ml 저는 들고 뛰는 편이라 물도 미리 채워가야 돼요. 그 다음에 이어폰. 이어폰 3시간이나 달려야 되기 때문에 이어폰 완전 필수예요. 오늘같이 포인트 훈련을 하는 날은 운동 끝나고 쉐이크를 꼭, 꼭 챙겨 먹어요. 그 다음에 차에서 먹을 커피. 회원분들 추우니까 오늘은 석류차로 준비했어. 장갑 챙겼고, 그 다음에 우리 단체 사진 찍어야 되니까 타월 챙기고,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자, 우와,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새벽에 눈이 또 많이 왔네. 으, 추워. 작년 제마 때 응원한다고 여기 오고 오랜만에 진짜 오는 것 같은데?
보통 이제 trail running을 잘 하시려고 산에서만 그 해답을 찾으려고들 많이 하시거든요. 사실 산에서 운동하는 것보다 이렇게 도로에서 기초 체력을 좀 많이 쌓아 놓으시는 게 trail running에서 도움 많이 돼요. 본인의 러닝 스타일이라든지 뭐 자세라든지 그리고 기초 체력을 조금 쌓아가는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페이스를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최대한 맞춰가시려고 하셔야 되고 큰 폭의 변동 없이 최대한 일정하게. 제가 이걸 왜 강조를 하냐면 좌회전을 계속 하면 할수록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체력적으로 많이 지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설정을 안 해놓으면 페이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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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낮게 시작해서 높게 가는 게 좀 좋은 운동이지 높게 시작해서 떨어지는 운동은 이렇게 좀 좋은 운동이 아니거든요, 질적으로.
제가 1월 한 달 동안 달린 월 마일리지가 달리기를 시작하고 처음으로 300km를 넘었어요. 원래는 좀 적게 뛰면 한 180 정도? 좀 많이 뛰면 한 240, 250 정도를 뛰었는데 300km 마일리지를 달성하고 1월 한 달 동안 느낀 바가 있어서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좀 달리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1월 들어서 달리기를 하는 스타일이나 훈련 방식이 저한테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진행을 했던 한 달이었어요. 이전에 했던 달리기는 템포로 많이 달렸던 것 같아요. 심박 영역으로 치면 한 4영역 정도? 유산소 영역대를 넘어서 역치 영역대로 무산소와 유산소 사이에 늘상, 그러니까 힘들게 달렸다는 얘기죠. 폐가 터지게 달리고 막 늘 힘들게 달리고 이러면은 굉장히 성취감이 있고 엄청 운동한 것 같고, 그렇다 보니까 그렇게 운동을 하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달리는 게 필요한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늘상 그렇게 달렸다는 게 잘못된 부분이지 않았나. 매번 힘들게 달리기를 했으니까 다음날 굉장히 피로감이 높고 회복이 더디고 또 훈련의 계획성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 오늘은 컨디션이 안 좋다, 쉬어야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휴식과 훈련이 즉흥적으로 이루어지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제가 1월에 조깅에 대해서 좀 다시 생각하게 된 계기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로 trail running을 위한 러닝 세션을 하면서 리대형이 1주차 시작할 때 처음 이야기했던 것이, 조깅은 확실히 조깅으로, 포인트는 확실히 포인트가 될 수 있게 명확하게 해야 한다. 그리고 포인트를 훈련을 하든 조깅 훈련을 하든 훈련을 끝마치고 나서 정신적으로 그리고 육체적으로 늘 에너지가 남아있어야 된다, 이 말을 하더라고요. 아, 조깅해야지 하고 매번 나갔다가 페이스 보면서 속도 점점 빨라지고 뭔가 더 빨리 달려야 될 것 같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대영의 그 말이 아, 조깅을 제대로 하는 게 맞는 거야 라는 이 확신을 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조깅을 진짜 조깅처럼 해야겠다 이 생각을 하게 되었고, 두 번째 계기가 우리나라 마스터즈 top class이신 어떤 선수분이 있는데, 본인은 월 훈련에서 상당 부분 차지하는 게 조깅이고 530 조깅을 가장 많이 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거기서 명확하게 인지가 되어서 조깅을 뭐 540, 600 이렇게 뛰면 안 되는 거구나, 그거를 확실하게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사실 제 지금 조깅 페이스도 아주 천천히라고 보기는 힘들지만 이제 1월 한 달 동안 조깅을 굉장히 많이 뛰었는데 키로수나 페이스나 이런 거 중간중간 확인 안 하고 그냥 편하게 뛰었던 것 같아요. 어쩔 때 이렇게 시계 보면 7005로 뛸 때도 있어. 시간만 정해놓고 오늘은 60분 뛰겠다, 오늘은 80분 뛰겠다, 그렇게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화장실 갔다 왔습니다. <laughs> 여기서 조금 기다렸다가 조 합류해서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간에 그렇게 조깅을 해야겠다라는 그 이유가 확실해진 거예요. 첫 1, 2주 동안은 수요일에 일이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생기게 되어서 평일은 월, 화, 목, 금 조깅하고, 그리고 토요일에 이제 세션에서 거리주라든지 장거리 포인트 훈련을 하고, 그 다음에 일요일에 리커버리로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이렇게 뛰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조깅을 하다 보니까 컨디션이 엄청 좋고 매일 조깅을 하니까 몸에 무리가 가는 것도 없고 2주 동안은 되게 재밌게 잘 달렸었던 것 같아요. 이게 힘들지가 않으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여유가 있으니까 다음 날 훈련을 어떻게 해야겠다, 다음 날 뭐 몇 분을 뛰어야겠다, 다음 날 어디를 뛰어야겠다 이런 계획도 하게 되고 뭔가 심적으로 여유가 좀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게 잘 달렸고 3주차 때는 이제 포인트 훈련을 했어요. 수요일에. 수요일에 이제 한 번 더 포인트가 들어가다 보니까 부하가 더 있음을 이제 느끼게 된 거죠. 그러면서 또 조깅의 의미가 조금 또 새삼 달라진 게, 아, 조깅이 포인트 훈련을 잘 하기 위해서 컨디션 조절을 하기 위해서 하는 달리기구나라는 게 뭔가 체득이 되더라고요. 컨디션을 최상으로 유지를 해놔야, 돌려놔야 되는 거야. <laughs> 그래서 막 마사지도 되게 열심히 하고 그렇게 3주차, 4주차도 이제 하게 되니까 한 주가 이제 사이클이 이제 흐름이 생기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한 달 동안 한 주에 80km 조금 넘게 뛴 주도 있고 해서 1월 달에 총 달린 거리가 305km 부상 없이.
여러분들이 trail running을 하시든 뭐 마라톤을 하시든 간에 제일 중요한 거는 조깅이에요. 만약에 10번을 뛴다고 하시면 8번 이상을 조깅으로 가져가시고 나머지 한두 번만 포인트 훈련을 하시면 돼요. 포인트가 주가 아니라 조깅이 주입니다. 공사를 하더라도 기초공사가 중요하잖아요. 기초공사가 조깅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도 토요일 훈련 무사하게 잘 끝낸 것 같아서 뿌듯하게 또 돌아가려고 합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아까 제가 섭취했던 바이탈솔루션 할인 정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바이탈솔루션 ambassador 활동 계속하면서 공동구매도 진행을 주기적으로 할 예정인데 이번에 올해 첫 공동구매가 2월 6일부터 11일까지 5일간 진행을 할 건데요. 품목은 아까 제가 달리면서 먹었던 바이탈솔루션, 에너지젤, 프로틴 쉐이크, 관절 영양제, MSM, 그리고 마그네슘까지 4종류 할인해서 구매하실 수 있는데 에너지젤 같은 경우에는 할인가로 하면은 2,000원대인 에너지젤이 1,000원대까지 떨어져가지고 나한테 맞는지 테스트도 부담 없이 하실 수 있는 가격이라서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고 한번 이용을 권해드리는 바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영상 더보기란에 구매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자세한 내용이나 정확한 할인 가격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아무튼 1월 한 달을 너무 알차게 시작한 것 같아서 저 스스로 너무 뿌듯한 한 달이었고, 그리고 달리기가 뭔가 되게 더 재밌어진 그런 한 달이었던 것 같아요. 조깅의 재발견을 이제서야 했다는 것에 대해서 미대형이 약간 비웃음 <laughs> 조깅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새삼 이렇게 체득을 할 수 있게 돼서 아주 뿌듯한 1월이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일리지를 많이 채워야지 이 방향으로 한다기보다 그냥 매일 꾸준하게 달릴 수 있는 거리, 내가 매일 편하게 달릴 수 있는 페이스를 찾으셔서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페이스도 좋아지고 심박도 좋아지고 마일리지도 자연스럽게 쌓이고 사이클을 또 계속 한 주 한 주 경험하면서 또 달리기가 또 재밌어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2월 한 달도 재밌게 달리기 하셨으면 좋겠고, 너무 또 앞둔 대회 때문에 조급함 가지고 너무 힘들게 운동하지 마시고 때로는 내 달리기를 돌아보면서 그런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laughs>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나 오늘 에너지젤 4개 챙겼는데 2개밖에 안 먹었어. 대단하지? 그리고 이제 운동 끝났으니까 쉐이크 먹어줘야지 힘이 나지. 지금 힘이 없어서 지금 빨리 먹어야 돼요.